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일 멤버들은 트롯 경연을 통해 인생 역전이 된 인물들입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도 자리를 지키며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판단 또한 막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가수로서 활동은 물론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광고계를 휩쓸었으며 드라마, 영화 화보, 뮤지컬, 단독 콘서트, 음원 차트, 석권, 미스터 트롯의 나온 황금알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경연 이후 삼 년 동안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손에 쥔 거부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천이십삼 년 제이 기의 트롯맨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준결승과 결승전이 통해 탑 세븐 탄생하게 됩니다. 제일 기 트롯맨과 같이 제이 기 트롯맨에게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주요 도시를 전국 투어하게 될 텐데요. 지난 시즌 때 전국 투어 라인업은 톱 칠과 레인보우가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레인보우라는 개념이 없어진 만큼 화제의 출연자가 함께 한다고 제작진은 밝히고 있는 만큼 과연 전국 투어에 함께할 최종 탑과 화제의 출연자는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화제의 인물 하면 김용필, 황민호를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화제의 인물로 캐스팅된 일 순위는 김용필로 벌써 서울 공연 출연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황민호인데요. 전국 투어까지는 모르겠지만 서울 공연 일, 이 회 정도는 출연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 다음은 현재 준결승전에서 세 명의 탈락자가 나오게 되는데요. 세 명의 탈락자도 캐스팅될 확률이 높습니다. 대규모 콘서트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은 가수로서 커리어도 쌓고 부와 명예도 얻을 수 있는 만큼 모든 참가자들 누구나 간절할 텐데요. 김용필, 황민호의 서울 공연 출연이 거의 확실시 되는 가운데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탑 칠과 화제의 인물로 캐스팅될 또 다른 인물은 누가 될지 마지막까지 많은 응원으로 함께 해주시고 구 일 밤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